안녕하세요. 어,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에스디지 혁신연구단 김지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 과학기술 혁신과 개도국 에스디지 이행지원, 어, 그러니까 국제개발 협력에서 바라보는 에스디지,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에스티아이, 또 최근에는 뭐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개발도상국의 에스디지 이행 현황과 논의 동향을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이런 가운데 이제 우리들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 그리고 정책적인 방향에 대해서 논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에스디지는 큰 틀에서 보면, 어, 이공, 아, 이천 년에서 이천십오 년 글로벌 개발 목표인 새천년 개발 목표, 그러니까 엠디지 이행 목표 기한의 만료와 함께, 어, 이천십이 년 리우 플러스 이십, 어, 유엔 환경회의에서 이천십오 년 이후에 글로벌 개발 체계에 합의한 결과로부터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스디지가 국내 이행을 해야 하는지, 어, 이것은 개발협력의 이슈가 아닌지 뭐 이렇게 오해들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열일곱 개 목표와 백육십구 개의 그 세부 목표는 위에 보시는 우리 세계의 전환 이공삼공 지속가능 발전 의제라는 제목의 그 총회 합의문 내의 목표로 제시되어 있고, 누구도 뒤처지지 않을 것을, 어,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러한 누구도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이제 핵심 요소인 파이브 피를 통해서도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공삼공 지속가능 발전 의제 서문에 에스디지의 핵심 요소로서 제시되고 있는 파이브 피는 이 의제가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사람, 지구, 번영을 위한 행동 계획이며 글로벌 평화를 강화하고 모든 국가와 이해관계자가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 계획을 이행하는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문미옥 원장님의 개회사에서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우리는 케이에스디지, 그러니까 에스디지 국내 이행, 그리고 개발도상국의 에스디지 이행을 지원하는 국제개발협력 전략 및 사업을 양대 축으로 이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어, 국제개발협력 기본법은 이천십칠 년 일부 개정을 통해서, 어, 제삼 조 기본 정책 및 목표에 국제적으로 합의된 지속가능 발전과 관련된 목표의 달성에 대한 기여를 우리 국제개발협력의 기본 정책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제이 차 국제개발협력 기본계획을 통해서 우리 국제개발협력의 목표로 에스디지 이행 목표 달성에 기여함으로써 인류 공동 번영과 세계 평화에 기여함을 밝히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발표된 제삼 차 국제개발협력 기본계획에서는 전략 목표로 앞서서 보신 에스디지의 파이브 피를 이제 네 가지로 재분류하여 설정하고 이를 통해서 에스디지를 비롯한 글로벌 가치의 실현을 우리 개발협력 목표의 비전으로 공식 확인하고 있습니다. 에스디지 그 목표 십칠은 에스디지를 위한 파트너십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과학기술 혁신에 대한 보편적 접근, 어, 특히나 이제 최빈 개도국에 대한 배려와 이를 위한 국제사회 협력을 강조를 하면서 역량개발 일 개를 포함한 총 네 개의 이행수단 세부 목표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측정하기 위한 다섯 개의 지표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디지 수립과 같은 해인 이천십오 년 칠월 국제개발협력의 주요 의제로서 어, 개발지원에 관한 제삼 차 회의가 개최되었고, 이 회의의 개최 결과물인 아디스아바바 Agenda for Action, 우리가 Quadruple A로 불리우는 이 문서에서 최초로 과학기술 혁신을 에스디지 달성을 위한 주요 행동 분야 일곱 개 안에 포함시켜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후, 어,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이천이십일 년 개발지원 보고서에서는 에이아이, 아이오티, 블록체인 등, 어, 아홉 개의 새로운 기술을 개도국 에스디지 달성을 위한, 어, 주요 기술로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 년간의 이제 키워드를 보면 이천십육 년의 키워드들은, 어, nation, data, commitment, research, policy, indicate 뭐 이런 종류의 키워드들이 많이 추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어, new, digital, 그리고, 어, 어, labor, 그리고, 어, employee 이런 내용들이 이제 강조가 되다가 파이낸스, 어, fintech, 그리고 디지털, 코비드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우리가 그 많은, 어, 논의의 그 흐름이 변화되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지원 안에서 다뤄지고 있는 가-, 과학기술 혁신은 국가의 과학기술 전략과 역량, 기술 이전, 유엔 시스템과 어, 어, 그 수립의 활동부터 또 사회혁신으로 개념화된 국-, 과학기술 혁신을 활용한 사회문제 해결 방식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넓은 범위를 포괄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두 가지 오디에이를 통해서 개발도상국의 과학기술 혁신 역량을 강화하는 것과 오디에이 민관협력 또는 민간 참여를 통해서 개발도상국의 사회혁신을 어떻게 바-, 할 것인가, 이 두 가지 축으로 강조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과학기술 혁신을 활용한 개도국 사회문제 해결 방법으로 그 오디에이의 에스티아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많이 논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현재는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 지금 현재의 그 오디에이 데이터 시스템 안에서는 에스티아이를 활용한 오디에이 또는 에스티아이를, 어, 에스티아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오디에이의 그 총량을, 어, 측정할 수 있는 구조가, 어, 지금 현재는 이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어, 다양한 방식으로 에스티아이, 오디에이를 분류하고 측정하려는 이제 국내외적인 시도가 있어 왔습니다. 왼, 제일 아래쪽 왼쪽에 보시면 오이시디 닥에서 에스티아이, 오디에이를 분류하기 위한 삼 계층 접근법이, 어, 시도가 됐었고요. 또 저희 스테피에서 김, 어, 이천십구 년에 과학기술 오디에이 산출을 이제 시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또 코이카에서는 자체 사업에 대해서 에스티아이 마커를 통해서 분류를 해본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화-, 합의가 된 방식은 없습니다. 네, 일례로 그 앞서 보신 오이시디 이천십구 년 방식으로 측정을 해보면 이천십육 년 기준에서 과학기술 혁신 관련 오디에이를 살펴보면 왼쪽 그림이 연구개발과 관련된 오디에이를 이제 나타내고 있고 오른쪽은 아이씨티에 투자된 오디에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보시면 한국은 전체의 십삼 위, 오른쪽에서 보시면 한국은 일 위 공여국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이제 모든 것을 다 표현하는 데이터라고 볼 수는 없고, 어, 굉장히 부분적인 정보만 이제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올해의 연구로 이런 부분적인 dataset의 한계를 좀 극복해 보기 위해서, 어, 작년 오이시디 닥에서 도입이 된 해시태그 방식으로 사업을 분류해서 에스티아이 오디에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측정하려고 해봤습니다. 그 영문 데이터의 번역 한계로 인해서 한국 데이터로 그 사회혁신과 에스티아이 역량 강화를 구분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음, 부여 기준은 아래의 표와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 과학기술 혁신 오디에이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해서 전체 오디에이 약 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 이 중에 역량 강화가 이제 절반을 살짝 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로 살펴보면, 어, 지속적으로 좀 증대가 되어 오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사회혁신의 비중은 지난 이천십오 년 삼십칠 퍼센트 전후에서 지금 현재 사십이 퍼센트 전후로 지속적으로 증대되어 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회혁신 또는 어, 과학기술 혁신을 활용하는 것은 단지 이제 적정 기술을 활용하는, 어, 아니면 적정 기술을 보급하는 데 그치지 않고, 어, 에이아이를 비롯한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개발협력 사업들이 이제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국제개발협력에서 그, 어, 최신의 기술을 사용하는, 어, 방식은 이제 두 개의 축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기술을 활용한 정확한 진단과 이를 통한 지원 전략 수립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지도는, 어, 유니세프의 프로젝트 커넥트 사업의 일환으로, 어, 위성이, 위성 이미지를 통해서 학교를 구부, 구별해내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어, 전 세계 학교의 인터넷 연결의 질과 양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인터랙티브 지도입니다. 기본적으로 정부의 공식 데이터에 집계되지 않은 학교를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들 학교의 그 인터넷 지원 사업을 기획하는 것까지 기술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사회혁신 또 하나의 축은, 어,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개발협력 사업에 도입하는 것입니다. 어, 왼쪽 상단에 보시면 보건 관련 에스디지 삼 번을 지원하는 국내 기업의 에이아이 기반 말라리아 진단 키트와 플랫폼은 한국의 무상원조 그 시행기관인 코이카의, 어, Creative Technology Solution 프로그램을 통해서 민간협력 방식으로 캄보디아와 말라리아에서 사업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그 스마트 필박스는 역시, 어, 코이카 씨티에스 프로그램으로 모로코에서 실시되고 있으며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결핵 복약지도 기기입니다. 어, 코이카 씨티에스 프로그램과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들은 아마 뒤에서 발표해 주실 그 닷의 사례에서 더 많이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제 일본의 펀딩으로 시작된 재난 위험 경감과 관련된 그 스마트폰 기반 edutainment 사례이고, 아래는 이제, 어, 아프리카 빅토리아 호수의 이제 호숫가 오염을 실시간 드론과 스마트폰 이, 이미지를 이용해서 모니터링하는 사례, 뭐 이렇게 그 특-, 다양한 분야, 특히나 이제 기후변화와 교육, 에이아이 진단기술을 활용한 보건 분야에서 활용이 활발합니다.
이렇게 개별 사업에 활용되고 있는 것뿐만 아니고 어, 공적개발원조 공여국들 역시 다양한 방식으로 디지털 전략이라는 이름 하, 아래 에스티아이 공여 전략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유, 미국, 영국, 일본, 여기에 독일, 프랑스 등도 이천십오 년 이후로 그 디지털 에스티아이 전략을 수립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공, 어, 또 이제 사업에도 이런 것들을 전략을 녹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위에서 보, 위에 보시는 이 페어라는 프로그램은 독일의 그 비엠지와 지아이제트가 Common Voice of, 어, Common Voice라는 이제 프로젝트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데요. 예, 이것은 이제 소수 언어에 대해서, 어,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맹률이 높은 지역에서도 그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어, 디지털 접근을 강화하는 것으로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앞서 보셨던 제삼 차 국제개발협력 기-, 종합기본계획에 따라서 전략 삼, 그러니까 혁신적 오디에이를 추구하면서 수원국 혁신역량 강화 과제의 네 개의 소주제로 개도국의 과학기술 혁신 지원, 디지털 격차 완화, 디지털 뉴딜 오디에이 추진, 공공혁신 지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그 선인경 박사님 발표에서도 나왔지만 그 국내의 에스디지 이행과, 어, 그 국제개발협력의 에스디지 이행을 연계하려는 노력이 이제 막 시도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협력 프로그램 혁신과제에서 혁신적 사업 모델 개발 안에 스타트업, 소셜벤처 및 사회적 기업의 혁신 기술을 활용하여 개도국의 지속가능 발전 및 우리의 사회적 가치 실현 확산을 포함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에스티아이 오디에이 또는 디지털 오디에이, 어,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것을 추진함에 있어서 마지막으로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어, 앞서 발표에서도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셨지만 기술 격차, 디지털화에 따른 데이터, 사이버 보안 등의 이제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들에 대해서 개발도상국은 더욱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얼마나 효과적이고 부작용은 없는지에 대한 정확한 측정이 선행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술이 기업에서 온다는 어, 생각을 가지고 효과적인 민간협력 그리고 기업의 개발협력 참여 방식의 다각화에 조금 더 어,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 그 오디, 전체 오디에이 공여액의 그 영 점 구육 퍼센트, 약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것이 민간협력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기준입니다. 오디에이 민간협력 사업 그 대부분이 코이카 씨티에스 프로그램으로 대부분 에스티아이를 활용하는 오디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자체는 이제 굉장히 고무적이지만 향후에도 기업과 오디에이 사업 시행기관 간의 협력이 강화돼서 좀 더 다양한 형태의 민간협력 그 사업들이 추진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그 가나에서 아지노모토 케이스를 이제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기업이 먼저 알앤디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고 이것이 이제 비즈니스로 연결되는 가운데 국제개발협력 파트너들이 어, 각각의 역할을 가지고 지원을 하는 이런 방식도 검토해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지원되고 있는 글로벌 혁신 창업 지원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본투 글로벌 같은 사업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업들과 이제 오디에이가 적극적으로 연계를 한다면 다양한 방식의 민간 참여 유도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그 오디에이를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이씨티 및 알앤디 인프라, 그리고 제도 환경, 과학기술 역량 강화 이 세 가지 축이 동시에 그 추진이 되어야 좀 더 효과적이고 우리가 우려하는 그 격차를 없앨 수 있는, 그리고 에스디지가 어, 원칙으로 처음부터 삼았던 누구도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 슬로건을, 어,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